선pick으로 바드가 더 나쁘지 않고, 이게 미드가 트페잖아요? 저렇게 미드가 뚜벅이 나왔을 때 미드 압박 주기가 좀 좋아요, 바드가. 그래서 좀 상대 미드 뚜벅이라, 뚜벅이면은 바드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선pick으로 나가기도 괜찮고. 일단 바드는 원거리 서포트는 원래 다 빡세가지고 원거리는 딱히 밴하기가 좀 애매해서 냅두고, 저는 보통 바드 할 땐 그랩류가 좀 싫어서 저 파이크 밴을 좀 많이 하거든요. 파이크나 아니면 앨리스, 파이크, 앨리스, 블리츠? 약간 이런 느낌류 밴하긴 해요. 그 중에 밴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원딜은 약간 진이랑 케이틀린처럼 내가 딱 스턴이나 궁 맞췄을 때 그 위에 연기해줄 수 있는 챔피언이랑 하면은 굉장히 좋긴 한데, 사실 원딜을 뭐랑 해도 괜찮긴 해요. 그러니까 제일, 그러니까 조합 맞춰서 나가면 좋긴 한데, 뭔가 그렇게 나가는 것보다 상대 미드 뚜벅일 때 나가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좀 어쨌든 얘가 미드 압박 주기 위한 챔피언이어서. 바드는 봉풀주 드는 걸 좀 많이 추천드려가지고 저는 무조건 봉풀주 들긴 해요. 그리고 보조로는 상대가 라인전이 만만하다 하면은 여기서 이제 공사 아니면 끈사 든 다음에 이 깊은 와드 이렇게 찍어주면 좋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상대가 라-, 견제가 좀 있는 챔피언들이다 하면은 이 재생의 바람에 이 불그를 이제 찍어주면 좋습니다. 어, 알리 카이사 우리는 십일을 받으고요. 일단은 뭐 사-, 상대가 알리라 바드로 주도권 갖고 오기도 괜찮고, 상대 미드도 뚜벅이잖아? 그럼 뚜벅이 나올 때 바드가 굉장히 좋단 말이지. 궁극기 배운 순간부터는 계속 미드에다가 궁압박 주러 갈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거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초반에 bottom 주도권은 웬만하면
미니언 생성 삼십 초 남았습니다.
웬만하면 있어가지고, 그래서 렌즈 스타트 해서 이제 와드 약간 그 이 일자부시에 터는 와드 지워주는 느낌, 시야 더 압박 주는 느낌으로 그러려고 렌즈 들었고요. 종을 일단 먹으면서 갈게요. 이거 이속발로, 종 먹은 이속발로 평타 견제 초반에 넣어주면 좋기는 하거든. 근데 나 푸시를 먼저 할게요. 하고서 터트려주고, 일단 이게 밀리면 안 돼서 푸시 밀어내줘. 알릴레벨 약하거든. 여기까지. 오케이, 때려주고 거리 벌리면서 때리고. 와드였네. 푸시 안 밀려줄 생각해주면 좋긴 한데, 난 이렙 찍고 까비. 아, 이렙 밀려가지고 평타 넣어주고 교까비. 앞에 거 때려주고. 이게 여기서 압박 준 이유가 이렙 찍고 상대가 쿵쾅을 뺐잖아. 그러니까 상대 스킬 쿨이 없을 거, 안 돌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앞무빙 치면서 이렇게 압박 주는 거예요. 그리고 종 먹으면은 이속 빨라지고 경험치 차고 마나 차고, 그리고 패시브 이거 종 쌓으면은 평타 강화됩니다. 알아두시면 좋고. 뭔가 주도권을 잡아도 상대를 죽여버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어느 정도 주도권 유지해주면서 내가 위 상체에다 영향력을 많이 끼쳐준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주도권만 계속 갖고 있으면 돼. 이 지금 다이애나가 위쪽에 있잖아? 위에 니달리가 이제 안 보이면은
노력은 인정해주지.
못 가게 막아주고. 아, 아깝다. 위쪽이면 니달리가 아래일 거예요 말하자마자 바로 아래 왔네. 이렇게 관문 미리 깔아가지고 도주로 만들어준 건데 좀 아깝네. 좀 아래쪽으로 깔아주고 그랬다. 사렸어야 됐는데 십일화가 너무 안일하게 해버렸네. 근데 괜찮습니다. 나만 안 죽으면 돼. 오히려 이 럭키 비키야 이러면은 왠, 왠 줄 알아요? 나 혼자 경험치 먹을 수 있잖아. 그 뜻은 뭐야? 나 경험치를 혼자 먹어가지고 육을 빨리 찍을 수 있다. 여기서 라인 안 밀려줘. 최대한 안 밀려줘. 이렇게. 그래서 상대가 집 가도 라인 손해보거든? 이러면 라인 걸어졌고, 난 여기서 알리까지 집 못 가게 하면은 기분이 좋긴 한데 알리 못 갔고요. 이렇게 한 번만 끊어줘도 이러면 원래는 상대가 알리가 집 먼저 찍어서 나보다 위에다가 턴을 먼저 쓸 수 있는 건데 이러면 알리가 턴을 못 쓰죠. 이거 이제 이번에 나만 갈 수 있는 턴이라 관문 깔면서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고. 이러면 bottom 라인은 잘 박아놔가지고 크게 상관없거든? 그 뒤에다가 그냥 열매 이거 하나 깔아주고 그냥 집 찍을게요. 집 갔다가 bottom 가자. bottom 라인 어차피 박아놔서 내가 위에 가도 의미? 그 상관없어. 턴 남은 거라. 또 관문 깔아가지고 bottom 가줍시다. 종을 좀 잘 먹어주는 게 좋아요. mana 없을 때 먹어도 좋고 그냥 지나가다 먹어도 좋고. 많이 먹어놔야 육, 육도 빨리 찍히고 하는 거니까. 경험치도 오르는 거라. 이속벌로 앞으로 가가지고 때려줘. 패시브 평타. 야미. 나의 집을 찍어요. 여기서 라인 어차피 밀어놔가지고 먼저 민 주도권으로 집 찍어주고 텔로 바꿔주고 경험치 이거 하나 먹으면은 육이어가지고 육발로 미드 한번 잡으면 돼. 점멸이 있는지 모르겠다 라이즈가. 육 찍어주고 일자에 핑크 박아주고 라이즈 앞에 나오면은 궁으로 압박 줄 생각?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는데. 근데 이거 다이애나가 할 생각 없어 보여서 아래 가야겠다. 이러면은 원래는 올려가지고 보려 했는데 다이애나가 아래 동선을 갔네. 이러면 그냥 용이랑 전령 교환하는 느낌? 교환해주고 종 먹으면서 내릴게요. 미드를 찔러주는 게 좋아서 궁 있다 핑 찍고 라이즈한테 궁 압박 줍시다. 난입도 빠졌다 이거. 근데 계속 안 나오네. 잘 사리는데? 근데 그냥 바드가 안 보이니까 진짜 계속 사리는 거여서 계속 이게 움직임 주는 것만으로도 압박 주는 거라 괜찮긴 해요. 이러고 와드 다 썼으니까 집 가서 와드 채워오고, 어차피 십일회가 계속 라클이 돼서 괜찮거든? 괜찮냐? 이러면 top까지 한번 봐줄만 할 것 같기도? 나이스, 뭐야. 온 김에 라인 밀어주고 잘 잡았는데? 이러면 온 김에 레드까지 들어가주면 좋아. 니달리 있을 거라 모라만 내도 이게 나쁘지 않거든? 한번 타고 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 아니 아래 우리 위에서 하고 있는데 아래 살이지 이거. 아깝다. 이러고 따닥 맞춰주고 좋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고 집 짓고 bottom 텔 신속신 타주고 텔 타고. 이 판은 상대가 니달리 poking이 있어서 구원 가주면 좋거든. 이 판 구원 갈게요. 와드 하나 넣어주고 이러고 라인 밀었으니까 와드 박아주면서 또 미드 압박 주러, 계속 미드 압박 주러 가는 거야. 네, 핑크네. 핑크 지워주고 지우고 빼면 돼요. 상대 다 온다. 미드가 잘 사리네. <clears throat> 다시 bottom 갑시다. 따닥. 어우. 와, 이거 뭐야. 여기 있었네? 니달리? 죄송합니다. 와, 나 깜짝 놀랐네 근데. 관문 타고 가서 위시아 잡아줍시다. 전령 타이밍이라 십사 분 지나서 포골도 없어져가지고 굳이 타워에 신경 안 써도 되고, 이번 턴에 한번 위쪽 시야 잡은 다음에 이 아, 아트록스 힘으로 좀 밀어내야겠다. 다이애나랑 같이 칼부 쪽 들어가면 좋을 것 같거든? 시야 잘 잡혀 있어서. 다이애나 올 때 궁 쓸게요. 노플이고 이런 식으로 압박 줘야 돼. 이러고 그냥 줘야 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는 어쩔 수 없어. 아래는 상대가 시야를 꽉 잡아놔서 좀 어쩔 수 없고, 이런 mid top을 우린 압박을 해야 되거든요. 상대가 bottom에 턴 쓴 만큼. top이 별로 없으니까 이거 top 갈 생각하면 좋겠다. 좀 먹으면서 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점화 붙이고
적을 처치.
잘 가시고 좋죠. bottom, bottom을 집요하게 판다? 그럼 내가 bottom 안 가고 딸 라인 터트리면 되는 거야. 다 이제 라이즈 이거 점멸 없잖아. 그럼 다음 궁 돌 때도 라이즈 잡을 생각하면 돼요. Q 맞추고 평타? 힐 주고.
라인만 먼저 밀고 여기까지 해야겠다. 여기까지 하고 정비. 정비하고 다음 궁 라이즈한테 박으면, 라이즈나 카이사한테 쓰면 되겠죠. 이거 카이사도 노공, 노플이어가지고 다음 턴에 이번 턴 탈진 바꿔주고, 라, 카밀이 top에 있고 알리가 미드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카이사가 미드 먹으러 오고 bottom에 라이즈 올 거란 말이야. 그럼 라이즈를 죽여도 돼 지금 이 턴에. 혹은 카이사 죽여도 되고. 나 와드 지우면서 갈게요. 이게 상대가 계속 미드 합류를 하려고 할 거라 미드는, 미드 깡보단 이런 라이즈를 죽여야 될 것 같긴 하거든. 한번 타고 가자고. 탈진 걸고 따다 잡고 일단 째요. 이러고 한 턴 빼주고 갈만은 하거든? 따닥 맞춰주고 피해 노래 카밀 한번 타고 앞으로 질러. 나이스. 좋죠. 이렇게 사이드 먼저 가가지고 선방 쳐주는 게 좋긴 해요. 쟤네가 잘 컸으니까 또 쟤들을 편하게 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사이드 시야 잡으면서 노프린에 노려주면서 같이 이러고 여기까지 하고 더 할 거 없잖아? 이제 집 잡고 와드 채워오고. 아직 풀 안 돌았을 거라 다음 턴에 이제 카이사 한 번 더 보면 좋아요. 카이사 잡기가 더 쉽겠다, 라이즈보다. 라이즈가 영국 가서 잡기가 좀 힘들긴 하네. 음, 아타칸보단 용을 하고 싶긴 한데 아타칸은 뭔가 치기 좀 무서워. 여기서 이제 안 놓쳐야 될 거는 mid 선push. 선push 계속해서 이 선push 했을 때 만약에 얘네가 안 보인다, 그럼 무조건 아타칸 치러 간 건데 아타칸을 치러 가든 난 니달리 좀 멀고 와드 미리 봐가지고. 이러면 카이사 top이죠? 이러면 여기서 옵젝 그만 쳐. 옵젝 그만 치고 바로 위로 움직여줘. 바로 위시야 따로. 끝까지 치지 말고 내가 턴 빨리 잡아줘야 돼. 핑크 박아주면서 좀 먹으면서 갈게요. 다이애나도 적정골로 움직여줄 거라 정글이랑 같이, 같이 움직여줄 생각. 렌즈 돌리면서 와드 지우고 이런 거 올려놓은 거 한번 봐도 돼. 따닥 맞추고 니달리 형이 <laughs> 넘어오던가 넘어오던가 어쩔 건데. <laughs> 뭐 달리 형이 앞으로 질렀네. 나 뒤로 뺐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보면은 제 궁을 피하려고 뒷무빙한 거라 치죠 여러분. 예. 궁을 안 맞으려고 이쪽으로 온 거니까 앞으로 끌어들였다 생각하자, 긍정적으로. 이러고 좀 카밀 잘랐으니까 아타칸 서주고. 여기서 아타칸 이러면 확실하게 먹은 거잖아. 상대 밀어냈고. 그럼 나 집을 가서 야 와드 한번 채워와. 이거 먹고 어차피 다 집 잡아야 되니까 내가 한 턴 더 빠르게 집 가요. 이러면 상대가 이제 우리가 아타칸을 먹었으니까 아래를 세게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미리 아래 가가지고 상대가 좀 세게 못하게 와드를 억제해주는 거지. 근데 들어갈 때 조금 조심은 해야 돼. 라이즈가 한 라인 더 할 수도 있거든. 더 안 하면은 방해만 해줘도 나쁘지 않아. 집, 그래, 집 가려고 하는 거?
여기 있네? 이러면 어쩔 수 없고. 다 위긴 한데 아트가 죽겠다. 이러면 종부터 먹어줍시다. 상대가 다 지금 아래 쏠렸잖아. 내가 미리 시야 잡아놔서 mid 먼저 밀고, 그래서 이제 상대가 혼자 있는 걸 좀 보면 좋은데 이런 거 점멸 쓰게 만들어야 돼. 그렇지. 이러고 mid 밀어주고, 이러고 bottom 라인을 갖고 와야 되거든. 제드가 bottom 라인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이러고 bottom 라인 갖고 오고 이 차까지 압박하면 돼. 근데 라인만 밀고 그냥 집 갔다 바로 시야 가는 게 낫겠다. ward, ward를 제가 지금 이쪽 반대쪽 시야 쓰나 다 써가지고 ward가 없어서 이제 바론 시야 봐야 되니까 집 가서 ward 채워서 바론 시야. 상대가 용한 일 분 남았는데 미리 지금 아래 작업하는 거거든. 일 분 삼십 초나 남아서 여유 좀 있거든 아직은. 이 턴에 지금 top 라인 지금 잘 들어가고 있으니까 top 압박 주자. 에이, 이거 풀이잖아 이 자식아. 어휴, 왜 이렇게 안 맞아요. 이러고 집 갔다가 ward 채워서 tel 타고 오면 좋거든. 대충 이렇게 봐가지고 집 갔다 tel 타고 오자. tel 타주고 모독의 마크 구원 써줘. 피관리 해주고. 라이즈 갇혔거든 이거. 따닥 맞춰주고 관문 타고 앞으로 질러. 평타 때, 평타로 광역 slow. 설마인가? 여기 잡아줘야 돼요. 그렇죠. 질러 죽여요. Nice. 여기서 이제 바로 같이 치는 거 아니고 넘어오려는 거 계속 평타랑 Q 이용해서 견제해주면 돼. 광역 부채꼴로 slow가 먹어가지고 이게 평타를 좀 받으면 잘 때려줘야 돼. 이렇게 좀 ward 다 턴 다음에 집 갔다 와서 tel 바로 타가지고 ward 템포 올리는 것도 좀 좋아요. 상대가 ward 지워도 내가 바로 ward 또 박을 수 있어서 시야적으로 우리가 유리하거든. 바로 먹었으니까 mid 억제기 뚫어놨고, 이러면 bottom이랑 top, 이 bottom 타워랑 top 타워를 좀 공략을 해야 되거든. 이런 거 mid 나오면 한번 봐도 돼. 지금 턴에 알리가 여기 나와 있어서 알리 여기 몰아내줘. 알리가 시야 못 잡게 몰아내고 bottom을 밀어내야 되긴 하거든. bottom 이 차 타워를 목표로 해야 돼서 bottom 이 차 밀자고 ping 찍어주고, 제드가 라인 갖고 올 거라 그때까지 잘리면 안 돼요. 핑크 박아가지고 최대한 시야, 상대 시야 잠가주고 언덕 위에 ward 하나 해주고, 그리고 bottom 이 차 밀고 바론으로 깍, 바론은 공성이니까 공성 위주로 해주는 거야. 싸움보단 공성. 상대가 막으려고 싸움 걸 때만 받아치면 돼. 바론일 땐. 그 아트가 카밀 쫓아가고 있어서 우리 그냥 편하게 밀면 돼.
밀어주고 이제 여기서 더 top으로 가서 top을 가면 돼요. 이제 바론으로. 아니, 굳이 여기서 무리하게 압박 안 줘도 돼. 그냥 top 가면 되는 거야. <laughs> 이러면은 상대 mid bottom 라인 막아야 되고 우리는 top 자연스럽게 밀면 되고, top 억제기 밀고 이러면 그냥 빼야겠다. 이러면 정비할게요. 다음 턴에 삼억제기 이용해서 끝내면 돼서 그냥 집 가면 돼요. 그냥 삼억제기 밀어넣어서 시간을 더 쓰면 안 되긴 해. 와드 바로 여기 얼려버려요 그냥. 궁을 쓰겠지? 쫓아가. 그리고 한번 도망가지고. 이 알리 궁만 빼게 해도 이득이라 다음 턴 알리 그럼 완전 그냥 말랑말랑해. 말랑카우야 말랑카우. 탈진 바꿔주고 죽이려는 느낌은 그냥 약간 알리 궁 뺀다는 느낌. 나랑 쟤 궁 교환하면 이득이라 탈진 있어가지고 탈진 잘 써주고 카이사나 카밀 들어올 때 상대가 막을 생각을 안 하네. 끝. 삼억제기니까 빠르게 끝내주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